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IRP, ISA 연금저축 펀드의 수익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ISA입니다. ISA는요, 국민은행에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제가 잘 뭘 모르고 일단 찾아보다가 이때는 증권사도 가능했었는데요. 제가 그것도 모르고 어쨌든 국민은행이 뭐 주거래 은행이고 해갖고 그냥 부랴부랴 뭐 잘 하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했는데요. 조금 제가 이제 요거 ISA가 뭐 5년이 만기죠. 뭐 3년짜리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끝나면 이제 옮길 예정입니다. 예, 다른 데로. 왜냐면은 이쪽 국민은행 쪽에서 수수료를 보니까요. 예, 수수료가 다른데 증권사 요즘 보면은 뭐 수수료 뭐 할인이나 면제나 이런 그 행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국민은행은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옮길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제가 보유 중인 종목들의 그 성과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S&P 500 선물 ETF입니다. ETF를 매입했고요. 지금 수익률이 27%입니다. 이것도 아마 9개월 정도 됐을 겁니다. 9개월 혹은 뭐 8개월 정도 됐는데요. 그때 수익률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B 그로스 증권 투자 펀드죠. 제가 앞 영상에서도 추천했던 그 펀드입니다. 미국 주식에만 투자한 AB 그로스, 얼라이언스 번스타인인가요? 얼라이언스 번스타인 미국의 10대 그 자산 운용사죠. 피델리티랑 마찬가지로 AB 그로스, 미국 그로스 증권 혹은 피델리티를 제가 추천해 드렸죠. 역시 요것도 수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26%. 그 다음에 피델리티는 사실은 글로벌 배당 인컴이랑 아시아 증권자는 얼마 안 돼요. 이거는 한번 그냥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시범 삼아서 했는데요. 15%. 아시아 증권 투자는 36%. 놀랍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그 포션으로 가지고 있는 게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 펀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펀드고요. S&P는 ETF입니다.
예, 근데 이게 다 각각 그 국민은행에서 IS 운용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뒤에 보여주는 뭐 포스증권보다는 모두 수수료율이 더 비쌉니다. 그래서 장기간 가져갈 수는 없고요. 만기가 되면 옮길 예정입니다. 글로벌 테크놀로지가 수익률이 16%입니다. 이거는 아마 좀 늦게 들어가지 않았나 싶어요. 예, 그래서 16%, 26%, 27%가 제가 주로 많이 보유 중인 그 자산군입니다. 이제는 이제 연금저축펀드입니다. ISA 계좌는 끝났고요. 연금저축펀드는 포스증권에서 개설했고요. 자, 9개월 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연금저축 보험을 했어요. 어디서 했냐면 삼성생명에서 했습니다. 이거를 한 이유는 급여 생활자니까 예, 그 혜택이 있죠. 그 세액공제. 예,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 삼성생명에서 했는데요. 이게 보니까 한 2.5%인가요? 이익이? 연 수익, 그 이자가 2%인지 최저 수익률인지 해서 이거를 받고 한 오랫동안 운영을 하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9개월 전에 몽땅 이전을 했습니다. 포스증권으로 몽땅 이전을 해서 자, 이때 수익률을 보면 9개월인데 23%입니다. 어마어마한 수익을 걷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가 금액이죠. 그래서 보시면 평가 금액이 여기 살짝 증가했고요. 또 증가했고요. 또 증가했네요. 예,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그 연금저축 펀드에 추가 납입을 조금씩 했고요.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 포스증권의 연금저축펀드입니다. 아, 보시면 뭔가 지금 뭐 PPP 쭉, 자, 저의 그 피델리티 사랑이 보입니다. 피델리티 러브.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피델리티 글로벌 증권자. 예, 이거 제가 계속 강력 추천드리고 있는 펀드입니다. 그래서 이거 연금저축에는 뭐 스페셜에 뭐 PRS라고 되게 그 수수료가 적은 수수료가 0.3에서 0.4 사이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수익률 27%입니다. 9개월 동안 27%. 그 다음에 프랭클린 미국 바이오 헬스케어. 아, 제가 요거는 말씀드리는데 프랭클린을 피델리티로 잘못 봤습니다. 이거 그냥 착각하고요. 아, 피델리티에서도 바이오가 있구나 하고, 물론 이제 소액 들어갔는데요. 예, 요거는 팔아야 되는데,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냥 바이오가 어떨지 궁금해서 소액기구에서 가져갔는데 역시 6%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피델리티 월드 빅4 증권자. 요것도 그냥 호기심에 어떻게 됐는지 가지고 있는데 소액인데요. 어우, 놀랐습니다. 31%입니다.
예, 여기 이제 신규일이 나오네요. 다 6월 달에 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7월 달에 한 번 더 들어갔네요. 보겠습니다. 피델리티 이머징 아시아 증권입니다. 아시아 증권은 10%이네요. 예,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피델리티 글로벌 인구 테마, 이것도 뭔지 궁금해서 소액 들어갔는데 24%입니다. 피델리티 차이나 컨슈머, 중국 그래서 저도 한번 호기심에 소액 들어갔는데 17%입니다. 피델리티 연금 미국 전환자, 예, 요것도 그냥 소액으로 뭔지 모르게 들어갔지만 네, 34%입니다. 그 다음에 피델리티 글로벌 금융주네요. 금융주. 요것도 뭔지 모르는데 그냥 들어갔는데 20%입니다. 예, 뭐 피델리티 사랑, 예, 피델리티 형제들 엄청 잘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그로스 증권, 제가 강추하는 거죠. 예, AB 그로스, 피델리티 글로벌, 피델리티 테크놀로지, 요거 세 개는 계속 강추드리고 있는 겁니다. AB 미국 그로스 증권은 23%입니다. 그리고 8월 달에 뒤늦게 좀 들어갔죠. 글로벌 테크놀로지를 뒤늦게 들어갔는데요. 뒤늦게 들어갔는데도 23%입니다. 그래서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그로스, 미국 그로스는 미국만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는 전 세계 테크놀로지 그 종목을 가지고 있고요. 미국이 좀 비중은 많지만 글로벌 테크놀로지고요. 이거는 미국만 가지고 있는 S&P랑 거의 비슷한 거동을 하는데요. 미국 그로스, 그 다음에 피델리티 글로벌 증권자는 미국 위주인데요. 그래도 요것도 아마 조금 글로벌이라서 전 세계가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 중심. 그래서 피델리티 글로벌 증권자랑 AB 미국 그로스랑 비슷비슷한데 조금 미국 이외의 나라의 주식을 갖고 있는 거는 피델리티 글로벌 증권자고요. 오로지 미국만 갖고 있는 거는 AB 미국 그로스입니다. 그래서 요 피델리티 우리 그 형제 식구들의 이 높은 수익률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증권에서 개인연금저축 IRP를 가입했습니다. 요것도 수익률, 전체 수익률을 보면 22%입니다. 이것도 9개월 전에 처음 시작했고요. 요거는 지금 요게 평가금액인데요. 평가금액은 뭐 비슷비슷하다가 3개월 전에 1월 달에 아마 좀 넣었을 겁니다. 아, 이게 투자 원금이네요. 아, 제가 아까도 잘못했네. 투자 원금. 예, 똑같다가 요때 조금 넣고요. 아, 요게 1월 달에 넣은 걸 겁니다. 투자 원금. 예, 그래서 요 수익률이 우상향 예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22.68%입니다. 자, 그럼 아까 한번 제가 좀 잘못 봤는데 아까 본 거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평가 금액이 빨간색이죠. 빨간 거. 그리고 이제 연초에 살짝 조금 더 넣은 부분이 좀 있고요. 근데 수익률은 빵빵빵하게 늘어나고 있죠. 예, 이건 연금저축, 이거는 IRP. IRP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IRP는 좀 잡다하게 있었는데 싹 줄이고요. 자, 피델리티 글로벌 테크놀로지를 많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고요. 18%입니다. 아마 이거 좀 중간에 사고 팔아서 그랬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 6월 달에 신규. 아마 이거는 조금 가지고 있다가 추가를 좀 했을 거예요. 다른 거를 처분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 ETF TDF 2055를 가지고 있습니다. 퇴직. 이거는 안전자산입니다. 아시다시피 IRP에서는 안전자산이 30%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주식을 70%를 하더라도 채권류나 이런 안전자산이 있어야 돼서 일정 비중을 TDF로 가져가게 됐습니다. 요거는 22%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삼성전자 투게더, 예, 요것도 펀드인데 그냥 삼성전자를 제가 뭐 따로 가지고 있진 않아서 그냥 한번 소액으로 들어간 건데요. 이것도 19%입니다. 위험자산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종목을 보면 거의 70%는 글로벌 테크놀로지고요. 그 다음에 30%는 TDF, 삼성 TDF 205 증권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